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바운스 토큰입니다. 자, 최근에 좀 급등락이 심해서 제가 영상을 좀 준비를 하게 됐고, 어, 여러분들 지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지금 주의 딱지가 붙었지만 여기는 물론 어, 먼저 말씀드릴게요. 세력 정보가 발행이 돼 있어가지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. 그만큼 급상승이 이어질 거라는 거죠. 근데 이게 총 열 페이지 분량이에요. 분량이 꽤 됩니다. 자, 얘네는 정확하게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브이아이피가 누구죠? 고래죠. 돈 많은 애들이 그냥 고래예요. 그냥 코인에서. 그쵸? 자, 문제는 뭐냐면 얘네는 통정거래라는 거를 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사고 파는 타이밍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가를 안다고 하더라도 그 가격대에서 팔 수가 없는 거예요. 보시면 얘네는 한순간에 급등락이 요렇게 이루어지죠. 그쵸? 엄청나게. 그래서 이런 걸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. 제가 한마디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운, 바운스 토큰의 운이라고 그냥 한 글자만 문자를 다 남겨주시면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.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목표가가 상당히 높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 코인 매매하실 때 있잖아요. 요 정보 확인하기 전까지는 매매하지 마세요. 이길 수가 없습니다. 불가능해요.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. 시원하게. 불가능합니다. 불가능해요. 불가능하다. 다 이런 정보를 토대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에요. 그런 사람들. 진짜 돈 주고도 힘들겠죠? 그죠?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속 시원히 공유를 드리니까 정보만 빠르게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지금 혹시나라도 손실 금액이 크다라고 해서 전혀 실망할 필요도 없고 추가적으로 펌핑이 나올 거고 그 빠-, 나오는 날짜 동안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보를 꼭 필히 확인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운, 바운스 토큰의 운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제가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